탄이가 지금 야심한 배드민턴장에 밤 11시에 또 혼자 이렇게 드러누워 있네요. 알리에서 저 누빔 겨울용 자켓을 샀습니다. <laughs> 내가 작년 12월 달에 새끼 5마리 낳고 저혈당 쇼크로 와가지고 산후조리가 좀 못해서 몸이 많이 허약한 것 같다고 와이프가 여름보다도 겨울에 무척 많이 좀 신경을 좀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. <laughs> 같은 여자로서 몸이 좀 뭐 핑 들어갔다고 그래야 되나? 약간 좀 그래가지고 저 겨울용 조끼를 샀는데 맨 처음에는 너무 딱 맞는 거 핏한 거 사가지고 좀 몸 움직이는데 너무 불편한 듯 해서 요번에 한 치수 큰 거로 샀습니다. 근데 잘 맞고 짜임이나 뭐 불편하지 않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15달러 합니다. 그래도 좀 값어치는 하는 것 같습니다. 하얀색 줄은 야광인데 야광도 굉장히 선명하고 좋습니다. 탄, 그거 입고 올 겨울 잘 날아. 감기 걸리지 말고, 알았지? 아빠 고마워. Thank you. 쳐다봐줘서 고맙다.